인테리어 견적은 리모델링을 제가 여러 번을 이제 해봤는데, 보통 미니룸 사십 개 같은 경우가 공용공간, 공용욕실 다 포함해서 한 팔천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. 우리가 뜯을 거 뜯고 그 위에다가 얹을 거 얹고 그렇게 하는 거라서 사실은 고시원마다 정해진 가격이라는 게 사실은 없습니다. 조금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게 접근하는 게 어느 정도 그림이 나오고 어느 정도 이제 입구 부분에 목공 작업을 해가지고 호텔급 분위기로 갈 수 있는 그 비용이 한 사십 개에 팔천 정도요. 제가 말씀드린 건 미니룸이고, 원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장실을 얼마나 건들 것이냐에 따라서 공사비가 많이 달라요. 신소방 원룸테 같은 거 이제 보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 타일을 덧방 작업을 할 것이냐, 그거에서 비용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. 화장실은 순서가 이래요. 일단은 처음에 세면대, 변기, 액세서리 철거, 그런 수건걸이랑 그런 거 기존의 액세서리와 그런 도기들을 다 전부 다 철거하는 과정, 그리고 천정 철거하죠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타일 작업이 들어가고요. 덧방 작업이 들어가고, 누수가 조금 심한 원룸텔이라고 했을 때 누수를 일단 잡아야 되니까 어느 정도 철거할 부분도 철거하고 방수도 다시 칠 부분들은 다시 치고, 그렇게 그 다음에 덧방 작업이 들어갑니다. 덧방 작업이 이제 타일이 예쁘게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도기를 안 치고 그 다음에 거울과 액세서리가 들어가는데, 이런 비용들을 저희가 다 해보니까 저희가 다 해봤어요. 진짜 원스톱으로 그냥 다 해주시는 업체도 다 맡겨봤고, 타일은 타일팀한테, 그리고 철거는 철거팀, 악세는 또 악세팀, 이렇게 따로따로 다 불러봤어요. 이제 비용들이 나오는 거죠. 아, 실제로 우리가 했을 때 이 정도 비용이 나오겠다 해서 정말 최저가로 맞춰드릴 수 있는 게 저희가 한 개소당 백삼십만 원 정도가 들어서 타일과 모든 도기와 세면대 교체, 수전, 거울, 수건걸이, 그리고 천장 교체까지, 환풍기, 조명까지 다 해서 한 개소당 백삼십만 원이었거든요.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면 화장실 한 개소당 보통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들어가요. 자기가 자재를 어느 정도 쓰는 거에 따라 조금씩 왔다 갔다 있겠지만은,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잖아요. 그래서 방 두 개를 이제 한 번에 하는 경우가 많은데, 방 두 개는 요새는 그냥 오백에서 육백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저렴하게 하면 좀 아낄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조금 내가 타일을 호텔식 포세린 타일이나 그런 느낌 나는 타일로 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게 있습니다. 고시원은 우리가 그렇게 비싼 자재를 쓸 것도 아니고 브랜드 제품을 쓸 것도 아니죠. 변기나 도기 같은 그런 것들, 세면대를 뭐 아메리칸 스탠다드라든지 대림바스라든지 그런 거 제품을 쓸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아끼고 아끼면은 한 개소당 백삼십만 원에도 가능했다. 원룸텔이 만약에 사십 개인데 화장실을 내가 타일이 너무 다 깨지고 지저분하고 내가 마-, 너무 마음에 안 들어, 어, 방수도 너무 조금 취약하고, 그럼 그럴 때 우리가 덧방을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그럼 덧방까지 하게 되면 이제 사십 개면은 백삼십만 원이니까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가나요? 꽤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올미니와 올원룸은 거기서 발생하는 인테리어의 견적 차이가 굉장히 크죠. 사십 개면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.